안녕하십니까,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송광현 박사의 구독사 구약원전설교 공식익히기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의 의미인데 멤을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넷째 주 파트 쓰리입니다. 자, 멤의 개념, 그 다음에 멤에 나타난 숫자, 멤에 파생된 의미와 멤의 상형적 의미를 가지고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자, 멤은 물이라고 하는 상형 글자에서 온 알파벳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옛날에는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모양으로 그렸죠. 상형적 글자니까요. 그래서 물이 모든 물질의 근원인 것처럼 근원적 진리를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물은 말씀을 상징해주고 있죠. 말씀. 그래서 말씀으로 깨끗하게 씻겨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인 속사람에게 주고 싶은 진리의 사랑을 의미해주고 발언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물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개념입니까? 깨끗하게 정화 작용이 되는 겁니다. 정화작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운명이 전환됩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씻겨지면 우리가 운명이 전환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히브리 알파벳의 미형을 지닌 다섯 개의 글자 가운데 하나죠. 우리가 미형을 쓸 땐 뒤로 올 때는 이렇게 쓴다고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덮여 있고 인간의 육체는 물로 구성되어 있어서 함축된 내용은 생명과 연관이 된다. 자, 우리가 물을 마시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죠. 우리의 영혼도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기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멤에 파생된 의미들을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이 멤은 정체성이에요. 존재의 은유적이고 형이상학적인 양상. 그럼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깨달아야 됩니다. 도대체 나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 것인가? 우리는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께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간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물은 역동성입니다. 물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동적으로 우리가 잔잔한 물도 있지만 파도 같은 엄청난 그런 물은요, 역동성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은 엄청난 파급 효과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도 이 세상으로 퍼져나가면, 퍼져나가면 엄청난 역동성을 가지고 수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충만한 그 영광이, 말씀이 넘쳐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흐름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죠. 자, 물은 점점 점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점 흘러 내려가서 그 원래 물의 그 근원지를 가보면 작은 샘물이더라고요. 그 샘물에서 큰 바다를 이루는 것처럼 이렇게 점점 높은 곳에서 내려가가지고 큰 바다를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를 또 우리가 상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물은 운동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운동력. 다른 곳을 향해 계속되는 행진, 바로 운동입니다. 그래서 운동 에너지죠. 물을 통해서 에너지를 발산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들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이런 에너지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은 생명의 근원이죠. 근원적 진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은 생명의 근원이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쓰고 있는 한 물은 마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속사람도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물을 먹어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멤의 숫자 값은 사십입니다. 자, 사십은 사의 열 배수인데요. 이 사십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실현, 견습, 준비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에는요, 훈련받는 기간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받았습니다. 훈련받은 겁니다. 훈련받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우리들도 이 땅에서 말씀에 훈련받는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과 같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사의 훈련, 또 예배의 훈련, 말씀 훈련, 찬양의 훈련 이런 것들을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것처럼 우리도 영적 이스라엘이잖아요. 영적 이스라엘 우리들도 이와 같이 예배 훈련, 찬양 훈련, 말씀 훈련, 기도 훈련 이런 것들을 다 받고 난 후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홍수 심판으로 노아 시대에 비가 사십 일간 온 후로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사십은 심판의 개념도 있는 것입니다. 심판의 개념. 백이십 년 동안 너희들은 뭐가 된다겠습니까? 육체가 된다겠잖아요. 회개할 기간을 주셨죠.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죠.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악으로 타락으로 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사십 일 동안 비를 내리셔서 심판해 버린 겁니다.
또 모세가 토라를 받기 위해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보냈죠. 사십이라는 수는 토라 자체를 의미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십은 훈련, 시련, 준비기간이다 라는 개념들을 목사님들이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멤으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미츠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미츠바. 미츠바는 계명, 명령, 법도라는 뜻입니다. 이게 차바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명령하다라는 뜻이죠. 차바. 그래서 명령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명령하신 율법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잘 배우고 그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과 명령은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이죠. 진리의 말씀으로 갈망하여, 갈망이에요, 갈망. 연합돼서, 그 다음에 뭐요? 호, 숨이 열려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명하시고 명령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을 늘 갈망하여 주님과 연합하여 숨을 쉬게끔 하려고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내가 매일같이 배우지 않고 매일같이 듣지 아니하면 나의 영혼은 언제든지 숨이 멈춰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숨을 못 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답답함이 오는 겁니다. 마음이 답답해지고 내 영혼이 답답해지니까 왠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싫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답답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진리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답답하더라도 말씀을 통해서 응답받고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드바르. 미드바르는요, 광야, 황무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개념의 광야는요, 말씀이 나오는 곳이죠. 그래서 다바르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다바르. 다바르. 여기서 멤 딱 빼면요, 다바르, 말씀하다라는 뜻입니다. 말씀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로부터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때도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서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아나니아의 안수를 받고 눈이 열려지고 비늘이 벗겨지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아라비아 광야로 가죠. 광야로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예요. 여기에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광야하면 말씀이 내려지는 곳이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바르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뭔가 답답할 때는요, 강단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거기 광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없는 강단으로 목양실로 들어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게 바로 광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광야는 불편한 곳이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먹고 살기도 어렵잖아요. 그런 때 뭔가 척박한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한다면 척박한 땅으로 가자라는 것이죠. 뭔가 조금 세상적인 것을 좀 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강단으로 목양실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광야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임입니다. 마임은 물이죠. 미형을 쓴 겁니다. 자, 물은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손에 못 박혔습니다. 그 못 박힌 것이 진리의 말씀, 그 사역이 나의 운명을 바꿔버렸다는 겁니다. 운명을 전환시켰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이 영혼들을 살려내고 영혼들의 깨끗하게 해주시고 영혼들을 운명을 전환시키는 역사가 일어난다. 이게 바로 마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모리아, 모리아산, 목사님들 기억 많이 나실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산, 모리아. 자, 모리아의 뜻을 가만히 가보면은요, 여호와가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리아산에 하나님 계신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 미리 다 준비해 놓으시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모리아는 나중에 성전이 지어지는 곳이죠. 성전. 성전이라는 단어가 헤이칼이에요. 헤이칼. 헤이칼. 성전이 지어지죠. 그래서 솔로몬이 이 모리아산에 이삭을 바쳤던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리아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가 통해서 새롭게 거듭나고 사역을 통해서 숨을 쉰다라는 것이죠. 이삭도 죽을 뻔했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이삭의 삶을 새롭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주고 있는 인물이면 틀림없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삭이 그 모형이 되고 바로 예수님이 골고다에서 이삭이 바쳐진 것 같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십자가에서 예수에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도 되지만 성도의 모형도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고 그 수양을 준비해 놓으셨잖아요. 수양이 죽고 이삭이 살아난 것 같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가 살아났다라는 것을 모리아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숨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호흡이 열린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슈파하입니다. 미슈파하. 씨족, 혈족, 가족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 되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자, 멤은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말씀. 쉬는 뭐예요? 거룩한 이름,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죠. 그 다음에 발성. 그 다음에 치아에서 왔으니까 뭐예요? 분쇄죠. 분쇄. 분쇄하는 거죠. 자, 이게 입입니다. 입. 선포죠. 그 다음에 울타리, 생명. 그 다음에 해는 숨구멍이죠. 그럼 이런 부분을 가지고 저와 목사님들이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미슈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 된다는 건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까? 진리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꼭꼭 씹어서 입으로 선포하여 생명의 울타리 안에서 숨을 쉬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혈족이 된 거예요. 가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누가, <clears throat> 누가 내 형제요? 내 가족이냐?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형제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입으로 시인할 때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물입니다. 물. 자, 물은 할례를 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잘라내다. 그래서 포피를 잘라내는 것이죠. 포피를 잘라내는 게 할례입니다. 팔 일째 잘라냈습니다. 팔은 시작, 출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숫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례를 받는다라는 것은요, 지금으로 따지자면 성령 세례를 의미해 주는 겁니다. 성령 세례. 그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해야 됩니까? 배워야죠. 배우고, 그 다음에요, 가르치고, 그 다음에요, 익히는 겁니다. 내 삶에. 이런 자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 올바르게 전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 그래서 우리가 자, 물세례만 받았다고 해서 다 세례받은 건 아니죠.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세례. 구원의 확신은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메셰크입니다. 메셰크. 획득, 소유, 상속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상속자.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메셰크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멤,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이요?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발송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천국의 기업을 소망해야 됩니다. 이런 자가 바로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저와 목사님 성도들에게 메셰크 상속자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천국의 소망을 품은 자가 상속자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와 같이 상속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셰크는 멤, 물이죠. 말씀으로 깨끗하게 정화된 겁니다. 우리가 상속자가 됐다는 얘기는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진리의 말씀으로 정화된 겁니다. 그 다음에 거룩한 이름, 치아로 진리의 말씀 어떻게 합니까? 치아는 분쇄죠. 음식을 분쇄하는 것처럼 진리의 말씀을 매일매일 씹어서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소화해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주님 앞에 기쁨이 되는 자, 이걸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프는 소망이죠. 그래서 늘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세의 축복을 바라보는 자, 그게 바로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상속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셰크를 좀 더 심도 있게 보자면, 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씹어 먹어요. 자, 이게 뭡니까? 치아에서 왔잖아요. 치아. 쉰이 나의 것으로 만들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자, 요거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 천국을 상속받는 게 메셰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야 됩니다. 우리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좁은 문은요, 원래 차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차르. 이 좁은 문인데, 좁은 문은 환난이라는 뜻입니다. 환난. 그러니까 우리가 좁은 문을 들어간다라는 건 환난 당할 수 있고 고난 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환난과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넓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진짜 상속자라는 거예요. 메셰크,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장자에게는 상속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자에게는 두 배의 상속을 줘라, 이렇게 하나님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서는 장자권을 무시했습니다. 에서는 장자권을 무시했기 때문에 하늘의 기업을 받을 수가 없었죠. 그러나 야곱은 장자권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도 야곱과 같은 이런 신앙이 있어야 되겠죠. 천국에 대한 기업을 바라보는 자, 이게 바로 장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천국을 하나님으로부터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자가 뭐라고 했죠? 베코라. 이 장자입니다. 베코라. 첫 것이죠. 그래서 저와 목사님들은 첫 것이 됐습니다. 베코라. 주님 안에서요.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연결되고 새롭게 거듭나서 숨을 쉬는 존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내 삶에 적용하여 살아가게 되죠. 베코라. 바로 이게 장자입니다. 이 사람이 야곱과 같은 장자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선택받아 구원받았을 때에 영적인 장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목사님들이나 성도들은 영적인 장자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장자가 되면 천국을 상속받게 되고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에서와 같은 사람들, 가인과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천국의 기업을 얻을 수가 없죠. 상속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사람들은 천국을 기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겐입니다. 마겐. 자, 마겐은 방패라는 겁니다. 방패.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랬습니다. 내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 육 장 십육 절에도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그랬습니다. 방패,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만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만, 믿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 믿음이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실 때 믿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가 절대 믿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마겐은 물, 말씀이죠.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방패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진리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운반. 낙타는 운반이라겠죠. 진리의 말씀을 운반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상해 주신 것입니다. 선행으로 갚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물고기 구원 탈출, 죄에서 탈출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렇게 하나님이 지극히 큰 방패가 되어 주셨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의 방패를 가지셔야 됩니다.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어야만이 사탄과 싸워서 불화살을 막 날려도 그 방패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들은 지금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우리의 영혼을 죽이기 위해서. 이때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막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단들이 얘기하는 그런 비진리, 비복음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확실한 원어 속에 말씀하고 있는 원어 복음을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성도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겐은 진리의 말씀으로 방어하여 진리를 수호하고 구원받아 죄에서 탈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진리의 말씀이 방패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방패라고 하는 단어는 가난에서 왔어요. 가난. 가난은 방어하다, 지키다라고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방패가 되어주시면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진리의 복음이 나에가, 나에게 방패가 안 된다면 나의 영혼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자, 진리가 에메트잖아요. 에메트. 이 에메트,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방패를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사탄들이 불화살을 날려도 진리의 방패로 막아내니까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죠. 나를 찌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공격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패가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사탄의 공격에서 무너져 버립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야만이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도 내가 믿음이 좋다고 아닙니다. 성령께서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믿어지는 것이고 사탄에서 승리할 수가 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영적인 믿음의 방패를 소유하고 또 이 사단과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마겐, 방패가 하나씩 있으십니까? 목사님들 방패가 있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 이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원어, 이 원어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이 원어 복음만 가지고 계시면은요, 목사님들 진짜 엄청난 힘을 느끼게 되고요, 엄청난 힘이 생깁니다. 사탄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어느 곳에 가든지 담대히 복음을 선포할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말라크입니다. 말라크. 말라크는요, 왕, 사자, 사신이라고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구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목사님들도 뭡니까? 사자라는 것이죠. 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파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전하는 것이 바로 사자입니다. 자, 그래서 맨 뭘 전합니까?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구약에서. 그리고 통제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통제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은요, 힘의 권능자 되시는, 힘의 권능자, 알레프잖아요. 힘의 권능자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통제함 받고 말씀을 선포하여 내 삶에 사역하는 것이죠. 사역. 말씀을 붙들고 적용하여 사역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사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자들은 뭐 했습니까? 말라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 진리를 전하는 수단으로 쓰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말라크 사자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말씀 전달자죠. 그래서 저와 목사님들은요, 이 시대에 교회를 맡은 목회자들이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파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강단에서 어떻게 합니까? 내 생각이 너무나 많아요. 내 생각을 다 전해놓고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어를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원어를 공부하면 원어 속에 있는 말씀 그대로만 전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말씀 속에서, 원어 속에서 있는 그대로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문을 연구하지 아니하니까 번역된 성경으로 하다 보니까 내 생각을 많이 전하더라는 겁니다. 내 뜻을 전하고요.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자가 아니죠. 하나님의 사자는요, 있는 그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대로 전하는 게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고 있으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는 진리를 전하는 심부름꾼에 불과한 겁니다. 심부름꾼이 거기에 말을 더 보태서는 안, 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와 목사님들은 강단에 올라가시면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만을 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이 성경 속에서 어떤 의도를, 어떤 뜻을 전하고 계시는가, 이런 것들을 기억하셔서 이런 말씀들을 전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낸 메시지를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래서 몸에 습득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라고 메시지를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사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종이 에베드잖아요. 그럼 여호와의 종은 뭐만 해야 돼요? 주인을 섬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주인의 뜻을 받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종이 완전 바뀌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내 얘기만 정말 구구절절 이야기하다가 내 자랑만 이야기하다가 그러고 내려온다면 그게 무슨 하나님의 말씀이냐 이것이죠. 그래서 저와 목사님들 이 원문을 연구하는 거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이거 공부하시는 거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에 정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멤, 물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목사님들 이 물을 공부하시면서 정말 말씀을 온전하게 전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더 마음에 새겨주시고 온전히 원어를 연구하시는데 공부하시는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